내가 해로. 내가 좋아야 되잖아.
음,
그러니까 스트레스 받으면 안 돼.
음,
교회 올 때도 와서 천 원짜리 하나 주고 가는 사람이 있어. 왜?
음,
내가 내 집 손자도 천 원, 이천 원 어린 것도 주면 안 좋아해.
음,
그 저기 신사임당 그려진 거 오만 원짜리 그런 거 줘야 좋아하지 애들.
음,
그 천 원짜리 주는 거는 안 좋아해.
아, 음, 음,
애기들도 그래. 애들도 조그만 애들도 오만 원짜리랑 이렇게 내놓으면 오만 원짜리지 뭐 애들, 애기들이 돌지는 것도.
음,
그런데 하물며 하나님 전에 오면서
어, 어,
일, 이천 원 갖다가 내요. 돈이 많아서 많이 내나?
음, 음, 정성이구만.
그건 마음이지. 내 마음이야. 그리고 내가 그런 이런 얘기는 정말 안 하는데 장로님한테
음,
하나님 갈 때는 내가 안경헌금이라고 있잖아. 미리 볼 때 내는 거.
음,
그거는 꼭 오천 원, 오천 원. 꼭이라 그러면 나도 거짓말인데 혹시 사천 원밖에 없을 때도 있으면 내야지 어떻게. 천 원 채워야 되는데 난 마, 내 마음에 안경헌금은 오천 원, 대예배 때는 만 원.
음,
이거는 나는 지키려고 십일금은 못 내도 이거는 꼭 주일날 가서 안경헌금은 오천 원, 대예배 시간에 내는 건 만 원짜리 내고 하나님 앞에 내야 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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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거기 와가지고 천 원짜리도 어떤 사람은 이렇게 뭐 오만 원짜리가 밖에 없다고 헌, 헌금을 냈다 뺐다 하고 못 내. 그래서 내가 바꿔줄게 그러면 그 안경헌금 주는 그, 그 가방 있잖아. 안경헌금 때 내는 돈 돌리잖아. 그 지갑 같은 거.
어, 어,
헌금통이야 그게. 안, 안식교에서는 있잖아.
어, 어,
안식교에서는 있어. 그래서 바꿔줄게. 거기서 꺼내가지고 오만 원짜리를 바꾸면서 얼마를 거슬러 드릴까? 그랬어. 이제 자기는 안경헌금을 얼마 내는지는 모르겠어. 뒤에 할머니야. 굉장히 정정해. 구십이 다 됐는데 이빨 하나 안 망가졌어. 얼마를 거슬릴까? 그래서 삼천 원? 제치고 받을까? 이러고서 이왕이면 오천 원 내셔. 하나님은 우리의 마음을 보시잖아. 오천 원 내시 그러게. 그래 그러더라고. 어?
음,
늙으니까 돈 쓸 데도 없어. 내가 그러면서 하나님 전에는 내야지. 내가 늙어서 뭐 돌아다니면 뭐 어디 가서 여행을 하겠어, 뭘 하겠어. 기껏 먹는 거나서 먹고 그래. 돈 쓸 데가 사실은 없잖아.
그러면서 내가 이제 사만 오천 원을 거실러 줘서 안경금이야. 이제 대배 또 내야 돼. 그래 거실러 주면서 집사님 늙으니까 돈 쓸 데도 없잖아. 늙은이들은 하나님 앞에 인색하면 안 돼. 우리가 곧 머지않아 해가 넘어가면 끝나는 건데 넘어가기 전에 이것도 낼 수 있으니 감사하잖아. 그때 낼 수 있을 때 내야 돼. 어디가 꼬다는 못 내지만 내가 있는 거는 아깝게 생각하지 말고 내야 돼.
음, 음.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건데. 그러면서 내가 바꿔줬어.
<laughs> 맞아.
그렇게 하고 매사가 감사해서 나는 고추가요 얼마나 잘 되는지 내 키만 해 다.
음, 음,
근데 이 박사가 이제 자꾸 늘어지니까 또 줄을 매고 또 줄을 매고 네 줄째 맸는데 그게 다 이렇게 약간 실렸는데 고추가 그냥 그러니까 이렇게 이쁜 꽃이 어딨어.
음,
돈도 되는 꽃이고 너무 이쁘잖아. 이런 꽃보다 더 이쁘잖아.
음, 음,
이걸 쳐다보면서 너무 감사해. 이렇게 이렇게 따는데 이거 잘못하면 요가 터지면 요거 골아. 터지지 않게 이렇게 해서 꼬다리 싹 따는 거야. 거기다 대고.
음,
하나 안심돼. 기쁘니까. 일을 이걸 하면서 기쁘니 기쁘고 감사하니까 하나 힘이 안 나.
음, 음. 대단한 말씀이야.
이 박사는 일반이 육백 개 심고 청량 백 개 심었어. 굉장히 많은 거야.
그렇지.
아무도 해. 다른 사람은 누가 우리 집 와서 고추 따줄 사람도 없는데 나 혼자 내가 그걸 감당하려고 땄으니까 땄으니까 많이 심은 거지. 원래는 일반 오백 개 심으려고 그랬는데 자리가 또 한 백 개쯤 남네. 그래서 또 백 개를 샀어. 그래갖고 심었는데 잘 됐어.
응,
이백 근은 따겠어. 지금 백이십 근 했어.
어, 어,
말려놓은 게. 이제 네 물, 다섯 물까지 따는 거니까 이제 두 번 더 따야 돼.
어,
근데 너무 감사해. 키가 얼추 다 나만 해. 고추 키가 그렇게 크면은 암만 해도 키, 키 큰 사람이 장사잖아.
어.
조그만 사람보다는.
그렇지. 그렇지. 맞아.
고추가 커가지고 엄청 잘 되고 그냥 감사한 거야.
음,
너무 감사하고. 아이고 내가 오면서도 그랬어. 우리 사돈이 구십일에 돌아가셨는데 어, 내가 앞으로 십 년 살면은 나도 구십은 사는 건데 구십 글쎄 어디가 내가 병이 들었으면 난 구십 못 살아 이럴 수도 있는데 하나님이 능히 오래 장수하게끔 하실 것 같아.
어, 돌아가셨다며. 음, 그러면.
밤에. 어? 어디가 망가진 장기가 있으면 자신이 없지. 근데 망가진 거는 아직은 없는 것 같아. 근데요, 접대 여기가요, 다른 쪽 여기가 머리가 팍팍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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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처음 그런 증세가 왔어. 골치도 안 아프고 봤는데. 하나님한테 기도했어. 하나님, 왜 이렇게 머리가 여기서 그러고 혈액순환이 작은 핏줄 하나라도 못 돌아가서 돌으려니까 안 돌아가니까 팍팍 찌르는 거야.
음, 음, 어,
전조 증상을 보여준 거야.
음.
이거는 하나님이 나에게 전조 증상을 보여줬다.
<laughs> 맞아, 맞아.
그러고는 병원에 가서 그런 얘기를 하니까 그럼 저 가서 엠알아이를 찍어봐요. 엠알아이를 찍어도 고치는 건 아니고 수술하는 건 아니고 찍어보는 거지. 어디가 어때서 그러나. 여기가 핏줄이 작은 핏줄이 못 도는 거예요. 내가 생각할 때.
음, 그럼,
큰 핏줄이 터지, 못 나가서 터지면요. 내가 반신부수가 되거나 돌아앉았거나 중풍을 맞거나 아주 큰 저기가 오는 거예요.
그럼, 그럼. 맞아, 맞아.
근데 이렇게 기도를 하는 중에 아스피린을 먹으라 그래.
음, 음,
아스피린이 만병통치예요.
음,
아스피린. 아 그래, 아스피린을 옛날에 미국에서 와서 내가 넣어놓은 게 있어. 냉장고에다. 냉장고 막 냉동은 아니고 그 바로 밑에 칸에다 넣어놨는데 그걸 먹었어요. 즉시 그날서부터 괜찮아.
어, 음.
즉시.
대단하다. 대단한 지혜야.